아, 노력한댔잖아.
노력할 만큼 했어.
이틀한 걸 뭘 한 만큼 해. 그게 노력한 거야?
왜 이래?
노력하면 다시 잘 될 수 있는데 수영은 노력을 안 해.
아이, 줄리엔, 줄리엔.
아, 뭘, 왜?
아이, 흥분하지 말고 일로.
왜?
내 눈을 봐봐.
왜?
내 얘기 잘 들어.
뭘?
노력해도 안 돼. 그러니까 뉴욕으로 돌아가. 알았지?
나 수영 마음이 다시 돌아오기를 기도하면서 이런 것까지 샀어.
뭐해? 이거 부적 아니야? 이딴 걸 뭐하러 사?
그러게. 내가 이딴 거 왜 샀겠어? 믿어서 샀겠어? 수영, 나 미식 같은 거 안 믿어. 잘 알잖아. 미국에서 안 믿던 거 한국 와서 믿겠어? 근데 왜 샀냐고? 아, 기적이라도 일어나길 바랬으니까. 이렇게라도 기적이 일어났으면 싶었어. 이런 내 마음 모르겠어?
줄리엔, 내 말은. 근데 한국에 있으니까 한국말이 급속도로 느는구나. 방금 한 말은 너무 유창해서 놀랍다, 진짜.
한국말? 아, 앞으로 더 늘릴 거야. 얼굴은 한국 사람처럼 못 되겠지만 말은 한국 사람처럼 할 거야. 어, 그러니까 마음 다시 변해줘.
아, 진짜 미치겠다.
마지막으로 딱 한 번만 더 생각해줘. 기적을 기다릴게.
아.